김종산 선생님의 누군가 나에게 물었다. 자유서정시, 성찰적, 경험적, 사색적, 문답적, 주고받는다. 문답이다. 문답이 어디냐 이것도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시인의 가치와 올바른 사회적 역할, 시의 의미와 시인의 자격에 대한 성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작품은 인간다운 세상, 오이, 오이, 그죠? 이 작품은 <laughs> 인간다운 세상을 꿈꾸는 시인의 바람과 사회적 책무를, 사회적 의무를 평범하고 단순한 진술로 형상화한 시다. 아, 우리 시인의 소망과 그 시인의 어떤 의무, 우리들의 의무를 단순하고 평범하게 나열한 시다. 시가 뭐냐라는 질문을 받은 화자는 하루 종일 답을 찾으려고 배회하다가 아, 대체 시란 무엇일까 하다가 고생스럽지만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하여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얻는다. 고생스럽지만 건강함이 곧 시겠다. 화자는 순하고 명랑하고 마음 좋고 인정이 있어서 슬기롭게 살아가는 모습이 사람들의 기초라는 인식을 드러내며 그런 사람들의 삶이 자신이 바람직하게 여기는 삶이고 그들의 삶을 통해 자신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얻고 있다. 멋진 이야기네요. 그 사람들의 대답이, 그죠? 그 사람들의 삶 자체가 나의 대답이 된다. 시인의 가치와 진정한 모습이 이루어질 겁니다. 시가 뭐냐? 라는 질문에 난 처음에 잘 모른다. 그러다가 여러 곳을 쏘아돌아다녀요. 남대문 시장 주변을 돌아다닙니다. 그러면서 답을 구하고요. 그러다가 마침내 내가 생각하는 진정한 시인이 무엇인가에 대한 답을 찾게 되겠죠. 가볼까요? 누군가 나에게 물었다. 누군가 나에게 물었다. 시가 뭐냐고. 나는 시인이 못됨으로 잘 모른다고 대답하였다. 시인이긴 하지만 자신을 약간 겸손하게 표현한 거겠죠. 나는 시적 화자. 무교동과 종로와 명동과 남산과 서울역 앞을 걸었다. 그러니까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돌아다녔다. 그러다가 저녁 무렵에 시간의 경과죠, 이거. 남대문 시장 안에서 빈대떡을 먹으며 나는 생각하고 있었죠. 생각나고 있었다. 뭔가 진행형으로 서술함으로써 답을 깨닫게 된 순간의 특별함을 부각하더라. 그런 사람이 엄청난 고생되어도 순하고 명랑하고 마음 좋고 인정이 있으므로 슬기롭게 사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반복법, 이 세상에서는 알파이고, 알파라고 하는 건 그리스 문자 알파, 베타, 감마 알고 있죠. 첫 번째이고 처음이고 원형이고 순수함 그 자체이고 고귀한 인류이며 영원한 광명이며 빛이며 다름 아닌 시인이라고 그러고 나서 내가 생각한다라고 대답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굉장히 평범한 일상이 곧 시인이자 우리들의 삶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딜 돌아다녔는지를 형상화한 제가 지도를 한 편 준비했는데요. 자, 지도가 여기 있어요. 짜잔. 여기 돌아다니는 거야. 선생님 학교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독립문 넘어가면 이제 신촌 연대 나오는데, 그죠? 출발 어디야? 무교동. 종각역을 지나서 어디로 가? 종로 3가, 종로 탑골공을 배회하고요. 그죠? 3.1 독립선언한 데가 여기에요. 종로 알죠? 그러 내려와요. 어디로 내려와요? 이제 명동 가고 있죠. 명동. 명동. 이야, 여기가 땅값이 그렇게 비싼 곳이죠. 명동. 명동 갔다가 어디 갑니까? 이 사람 남산 갑니다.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면 여기가 케이블카. 연인들과 함께 꼭 가셔야 되는 필수 코스. 30분이 올라갈 수 있어요. 충분히. 자, 남산 갔다가 어디로 가요? 다시 이렇게 백범 김구 선생님의 광장 쪽으로 내려와서 어디로 가? 서울역 갔다가. 서울역 가가지고 이제 기차를 타고 떠나갈까 살짝 고민하다가 어디로 가? 숭례문, 남대문으로 가죠. 여기 숭례문이죠. 남대문에 갔다가 이제 어디로 가요? 여기 남대문 시장에서 아까 뭘 먹었던 거야, 이 사람? 빈대떡 먹었던 거다. <laughs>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루 종일 돌아다닌 거야. 그러면서 시인이란 무엇일까? 돌아다니다 보면 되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겠죠. 서울역에 있는 분들, 노숙자를 만날 수도 있을 것 같고, 남대문 시장에서 열심히 살아가시는 어떤 일꾼들을 만날 수도 있을 것 같고, 남산 근처에 있는 사람들, 그치? 명동 종로에 다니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특히 탑골공원 주변에 할아버지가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역사적 장소. 그러면서 삶이란 그런 것이구나. Up and down, 그쵸? Vicissitude, ups and downs가 있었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작품입니다. 되셨죠? 작품의 특징을 살펴봤고요. 자, 저는 다음 작품으로 넘어오도록 할게요. 아, 이거 하나만 더 잡고 갈까? 공간의 이동과 시간의 흐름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 별표 5조 5억 개. 여러분, 공간의 이동이 되려면 동작 동사가 나와야 돼요. 동작 동사라고 하는 것은 걸었다, 이것이 있어야 공간의 이동이에요. 만약에 이 걸었다라는 표현이 딱 사라지잖아? 아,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건 줄 알아? 걸었다라는 걸 사라지게 하려고 얘들아 모니터를 손으로 가리고 있어. 바보 아니야? 이게 가려줘야 되는데. 이걸 가리잖아, 얘들아? 그러면 이거는 시선의 이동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왜? 걸었다라고 하는 동작 동사가 없기 때문에 공간 이동 될 수 없습니다. 알았죠? 시간의 흐름이라고 하는 건 뭐야? 아침부터 저녁녘까지 돌아다녔으니까 자연스럽게 시간의 흐름까지 드러나는 구절이 아닐까 싶습니다. 되셨죠? 여러분한테 시는 뭡니까? 여러분한테 삶은 무엇입니까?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작품으로 넘어올게요. 뿅!